안녕하십니까, 기작입니다. 오늘은 풍수실용 기운교정을 이해할 수 있는 기초 공부글을 올립니다. 첫 번째, 사람의 의식과 기운에 관련해서 알아봅시다. 의식을 보통 사람이 감각하거나 인식하는 모든 정신작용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올바르게 세상을 잘 살아가려면 의식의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밑거름이 될 진리나 지식을 공부하는 것에서부터 세상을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의식을 높이는 과정이 될 터인데, 우리 몸이 갖는 힘의 항상성을 결정하는 기운이 약하다면 의식의 차원을 높이기가 곤란합니다. 또 의식은 사람이 갖는 정신 상태를 의미하므로 지금껏 세상을 경험하며 공부하고 배운 실력을 풀어 살아가는데, 올바른 정신 상태를 갖춘 사람이라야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문제를 슬기롭게 풀어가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긴 천안공원입니다. 오늘 의뢰인의 싹과 가정평화를 위하여 분당에서 내려오셨는데요.
의식은 시공간을 쓰고 다루는 정신작용으로 우리는 3차원의 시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길지 기운교정을 통하여 원하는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먼저 공간의 정신작용으로 대체로 경계가 없는 탁 트인 공간은 우리의 의식 수준을 높여주며, 사방이 막힌 좁은 공간은 의식 수준이 낮아지게 됩니다.
여기는 천안 공원
예를 들면 산과 바다처럼 탁 트인 자연의 경관에서는 마음 씀씀이가 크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상단 있는
그리고 의식 수준이 낮은 사람은 노래방 또는 어떤 룸 같은 침침한 조명 아래 작고 밀폐된 영역에서 안전함을 느끼며 행동하는 것을 선호하고, 기운이 많이 소모되는 낯선 공부와 여행, 모험 등을 두려워합니다.
길지에서 기운교정을 실행하였습니다.
또 공간의 거리감이 의식에게 주는 힘은 큰데, 물건이든 사람이든 무엇이든지 마음에 들면 먼 거리도 가깝고 친숙하게 느껴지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나 이웃도 멀고 소원하게 느껴집니다. 시간의 정신작용으로 사실, 시, 분, 초라는 개념은 과거, 현재, 미래의 연속된 흐름을 의미하며, 대체로 먼 앞 시간을 내다보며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우리의 의식 수준을 높여줍니다. 우리가 지금 저지르는 사건 행위의 원인과 결과는 시간의 전과 후에 벌어지는 일들로서, 높은 의식 수준은 시간을 멀리 길게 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식의 차원이 높아질수록 지금의 순간보다는 미래를 내다보며 삶의 고통을 감내하여 성공하고, 심지어 죽음 이후의 삶이라는 영원까지 내다보는 세상을 살아간 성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낮은 의식 수준은 시간을 멀리 보지 못하고 짧게 보아 항상 걱정과 불안감으로 끙끙대거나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어떤 행위를 저지르고 잘못된 결과 때문에 금방 후회하는데 대체로 시간을 짧게 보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을 지배하는 의식이 사람마다 수준이 다르고 부부, 자식, 가족 구성원 간에도 서로 다른데 사람이 갖는 생각과 행동을 잘 관찰하면 의식의 차원을 대략 다음과 같이 분별할 수 있습니다. 2차원 의식으로 구원해 줘야 될 saving의 상태, 삶 자체가 그저 살아남기에 급급한 지경으로 생존이 목적인지라 도움을 주거나 구출해 주어야 할 차원으로 가엽고 불쌍한 영혼을 갖는 의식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남을 배척하거나 속임수를 쓰는 것도 다반사이며 아무리 많아도 남에게 베풀 수 있는 아량이 적고 자기 중심의 좁은 생각으로만 기도하고 맹신하며 비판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불평과 불만을 표출합니다.
이곳은 높게 흠날하는 고흥반도 수룡봉이라는 왕기장 길지입니다.
때로는 거짓과 위선을 숨기고 있으며 힘 있는 자에게는 약하며 힘이 없는 자에게는 강한 이중적인 행태를 보이고 약속에 뒤따르는 언행이 자주 바뀌어 갈짓자 행태가 심합니다.
바다 건너 거금도, 소록도가 조망하는 이곳에서 이렇게 신혜성 씨의 가정과 사업이 평화와 번영을 이룩할 수 있도록 기운교정을 실행하였습니다.
이 의식은 대체로 무기력하므로 몸은 매일 술, 운동, 사우나, 찜질에 관심을 보이거나 잔병치레 또는 고질로 기운이 많이 떨어진 영혼입니다.
이 제도를 통하여 신혜성 씨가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2차원의 의식 having 상태를 살펴본다면 이 의식은 갖는 것에 집착을 보이거나 갖는 것을 과시하여 나의 존재를 알리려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학벌이나 재산, 사치 또는 명품 쇼핑 등 관심사에 관련하여 어느 한 가지라도 내 것으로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의식으로 심지어 사람까지도 자기의 소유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을 소유하면 만족하고 가진 것을 잃으면 불행해지는 단순한 의식 수준으로서 내 것을 지키는 데 기운을 쇄진하는 보통 사람들의 영혼입니다. 3차원 의식 doing 상태를 봅시다. 이 의식은 목적하는 바를 성취하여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학력, 금력, 권력 등 힘을 갖는 일의 성취를 통해 생존과 소유를 해결하며 명예를 갖는 일에도 신경을 씁니다.
여기는 전주 에코시티입니다.
학연, 지연, 혈연을 통하여 인맥에 신경을 쓰며 사회의 구성원으로 봉사하는 일에도 관심을 표명하나 기력이 떨어지면 끌개장이 약해져 곧바로 1, 2차원의 의식으로 돌아가는 중산층의 영혼입니다.
이렇게 기란집 휴한집이랄까요? 그래서 기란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에코시티입니다. 지금 세대 내로 들어갑니다.
4차원 이상의 의식, being 상태. 대체로 세상을 순수한 마음으로 긍정적인 삶으로 영위하려는 특징이 있으며 세상을 넓게 보고 생각하며 물질에 대한 집착을 벗어나려는 심성이 있습니다. 자아를 찾으려는 마음의 수련에도 관심이 있으며 남을 보살피려는 심성도 있습니다.
여기는 순천 주암호
가진 것을 타인과 나눌 수 있는 기쁨을 알며 베풀 수 있는 사랑의 가치를 의식에 담고 있습니다.
기지. 여기서 이렇게 여러 영철수압을
끌개장의 힘이 갖는 세기, 즉 의식의 차원이 높아갈수록 부모 조상이라는 뿌리를 중시하기도 하며 보이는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음을 알고 현세의 종교의 틀을 벗어나 영성에 매진하여 부도자의 길을 걷기도 합니다.
기운교정합니다. 여기는 순천주암입니다.
고차원의 의식을 갖는 영혼이라면 사후에도 구원을 찾아 섬기고 따르는 무리가 있을 수 있으며 종교를 세울 수도 있고 예수나 석가처럼 대대손손 이 세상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차원의 의식을 갖는 영혼은 낮은 차원의 의식이 지배하는 현상을 볼 수 있으나 낮은 차원의 의식을 갖는 영혼은 고차원 의식이 갖는 현상을 볼 수 없습니다. 마치 산 정상에 있는 사람이 볼 수 있는 세상을 산 아래에 있는 사람은 알지 못하는 세상이라고나 할까요? 따라서 고차원 의식을 갖는 사람의 생각과 행동은 낮은 의식 차원의 사람들이 대체로 이해할 수 없으며 고차원 의식의 소유자를 보통 사람들이 기이나 선생님 또는 스승이라 부르며 자연스럽게 칭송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삐 살아가면서 의식의 수준을 높이는 방법으로 종교의 힘을 빌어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고 기도하는 것을 들 수 있는데, 종교란 일반적으로 초인간적 초자연적인 힘에 대해 인간이 경외하고 존중하며 신앙하는 일을 말합니다.
정천, 인다모, 기와가 잘된 길지 정천입니다.
즉 종교가 갖는 강력한 대우주 에너지장에 소우주인 사람이 갖는 마음의 파동을 접속하여 신성화된 우주 에너지로 의식 수준을 끌어올리는 일입니다.
전북 진안 정천 길지에서 기도했습니다.
따라서 마음의 파동이라는 끌개장의 힘, 세기가 클수록 우주 에너지장에 바르게 접속할 수 있으며, 사람이 갖는 끌개장의 크기는 항상 원칙을 유지하려는 힘의 항상성이 좌우합니다. 원기의 기력을 찾는 일은 참나를 찾는 것으로 참나를 찾고 끌개장의 파동력을 크게 하여 미움과 증오 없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한 자기가 가진 것을 사랑으로 나누며 살아가는 대체로 바른 생활은 의식의 차원을 높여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내 몸은 과연 몇 차원의 의식을 갖는 영혼이 운전하고 있을까? 몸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데요. 의식 차원을 끌어올리려면 기운이 커져야 합니다. 따라서 쇠진해진 기운을 교정하여 삶의 방식을 바꾸어 봅시다. 기작은 현재보다 더 나은 미래를 원하거나 현실의 어려움과 곤란을 겪는 여러분들의 부름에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기작 폰으로 톡이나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